안녕하세요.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 에펨코리아는 2008년에 풋볼 매니저라는 게임을 공유하는 사이트로 시작했지만 현재는 다양한 게시판이 생겨나면서 국내 커뮤니티 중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대형 커뮤니티입니다. 인터넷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그와 함께 온라인 커뮤니티는 정보와 소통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정보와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며 자유롭게 소통하고 있지만 이러한 자유가 항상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자유로운 정보 교환의 장이지만 특히 팩트체크가 되지 않은 내용이나 선동적인 글, 잘못된 정보와 불법 게시물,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과 같은 불법 콘텐츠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에펜코리아를 비롯해 디시인사이드, 오늘의 유머 등 다양한 국내 커뮤니티에서 탈퇴 후에도 게시물을 삭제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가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에펨 코리아 게시글 삭제가 필요하신가요? 과거에 작성했던 게시글이 현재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릅니다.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는 여러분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에 문의하시고 여러분의 인터넷 기록을 안전하게 관리하세요. 인터넷 커뮤니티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